안녕하십니까? 찐부TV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국내에서 진행 중인 공항 개발 사업이 몇 건이나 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2025년 기준으로 총 8건의 공항 개발 프로젝트가 활발히 추진 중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경기국제공항 개발 사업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는 약 1,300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는 대한민국 최대 지방자치단체인 만큼 경기국제공항 개발에 대한 기대감 또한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우선 경기국제공항 개발 사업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경기도민이 국제선을 이용하기 위해 평균적으로 약 1시간 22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인천국제공항과 김포국제공항을 이용하는 여객의 33% 이상이 경기도민이라는 점은 이 지역의 항공 수요가 얼마나 높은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나 경기도는 수도권 내에서도 공항 접근성이 가장 낮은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기국제공항이 건설된다면 연간 약 5,641억 원의 접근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더불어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중요한 목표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반도체와 전자장비 등 고부가가치 산업이 밀집한 경기 남부 지역은 항공 화물 수요 증가의 중심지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경기국제공항의 필요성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기국제공항 개발은 현재 어디쯤 와 있을까요? 경기도는 2022년 12월 경기국제공항 추진단을 설립하며 본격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2024년 11월 후보지로 화성시 화성호, 평택시 서탄면, 이천시 모가면을 선정하며 개발 가능성을 구체화했습니다. 경기국제공항이 건설되면 어떠한 변화가 나타날까요? 경기도의 인구는 2040년까지 약 1,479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항공 여객 수요는 연간 722만에서 855만 명, 화물은 24만 8천 톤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어 경기국제공항은 국내외 물류와 여객 이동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경기국제공항 개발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것입니다. 현재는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으며 향후 전문가 포럼과 주민 의견 수렴 등 다양한 절차를 통해 최종 후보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최종 후보지 선정 이후에도 환경영향평가, 설계, 보상 등 본격적인 공항 건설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의 하늘을 열고 지역 경제의 심장을 뛰게 할 경기국제공항. 이 공항이 가져올 변화를 기대하며 앞으로의 진행 과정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